최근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로또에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논란이 일면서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제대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제한받았으며 방송된 영상에서도 그의 퍼포먼스가 불합리하게 편집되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찬원의 공연이 다른 출연자들에 비해 자주 짧게 편집되거나 아예 삭제된 것을 발견하고 이찬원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자 팬들은 SNS에서 분노를 표출하며 이찬원을 지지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들은 그의 무대가 온전히 방영되지 않은 데 대해 깊은 실망감을 드러내며 제작진이 이찬원을 편파적으로 대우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사태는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트로트계의 대부로 불리는 나훈아가 이찬원을 공개적으로 옹호하며 논란의 불을 지폈습니다. 나훈아는 미스터로또 제작진이 이찬원의 퍼포먼스를 다루는 방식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며 그의 재능과 노력에 대한 정당한 대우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나훈아는 이찬원 같은 훌륭한 가수는 자신을 온전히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하며 그 기회를 빼앗는 것은 그의 경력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훈아의 발언은 큰 반향을 일으켰고 그의 지지는 이찬원 팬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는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연예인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정하게 대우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이번 사건이 더 큰 문제로 번지기 전에 해결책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경력에 대한 존중과 공정한 대우를 요구하며 SNS에서 더욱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널리 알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으며 이찬원의 음악적 재능이 제대로 평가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심지어 미스터로또를 보이콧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며 이찬원이 받는 부당한 대우가 시정될 때까지 항의의 목소리를 멈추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연예인들의 권리와 그들을 대하는 방송사의 태도에 대한 중요한 논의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그들이 공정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현재까지 이 사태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그의 팬들과 동료들은 그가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다시 무대에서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어떻게 해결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분명한 것은 이찬원과 그의 팬들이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단결하고 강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